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양력 생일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물병자리의 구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별자리 운세는 띠 운세와 전혀 상관없이 오로지 양력 생일로만 보는 운세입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공부에 접어들게 되거나 또는 멀리 있는 사람과 인맥을 확대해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겠으며 공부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 많은 지식을 익히게 되면서 전문성이 연마되겠습니다. 이달 말쯤에 사고의 위험도 있겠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지금까지와 다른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될 수가 있겠으며 또는 주변 사람들이 본인에게 전에 보지 못한 행동을 하면서 다가올 수가 있겠습니다. 서로 용서할 일이 있으시다면 어, 용서를 해가면서 행복해하는 모습도 있겠습니다. 돈에 관해서 주변 사람들과 얽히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달의 가정에서는 서로 오해를 하게 되면서 위기가 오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본인은 불안한 마음이 들 수가 있겠네요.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과학적으로 많은 관심을 보이면서 어떤 일을 할 때에도 독창성이 있어 사람들이 많이 감동을 하게 되는 창의성을 가진 별자리입니다. 자유분방하기도 하지만 모든 일을 할 때에는 공평하게 일을 해 나갑니다. 그러나 본인의 속마음을 남에게 잘 드러내지 않으며 그래서 개인주의적인 면이 아주 강해 주위에서 보기에는 냉정해 보이고 차갑다고 느껴져서 쉽게 다가오지를 않습니다. 이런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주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스스로 해 나갈 때 행복과 기쁨을 느끼며 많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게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여러 가지 등을 발견하게 되겠습니다. 많이 바빠지게도 되면서 본인의 생활에 또한 많은 변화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운이 괜찮겠습니다. 이달에는 필요 없는 것들에서 벗어나게 되면서 마음의 정리를 하게 되는 시기도 되겠습니다. 본인의 즐거움과 취미 등에 관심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가야 할 길을 가게 되면서 본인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과의 만남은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행동하신다면 좋겠습니다. 이달에 주변으로부터 본인의 신뢰가 두터워지면서 리드의 역할을 맡게 될 수가 있는데, 이때에 쌓아놓는 인맥이 앞으로 본인에게 중요한 힘이 되어 줄 수가 있겠으니 인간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일에 정신없이 바쁘게 몰두하게 되고 그러면서 즐거움을 느끼게도 되겠습니다. 그동안 본인의 일하는 환경을 정리정돈 하셨던 분들 이달 말에 좋은 결과가 기대되겠습니다. 사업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도 금전운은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계약 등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잘 진행이 되어 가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면서 운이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이달엔 사교성을 발휘해 나가시면서 인맥을 쌓아 좋은 기회를 많이 얻을 수가 있길 바랍니다. 구월에 만약 어려운 일이 가정에 닥치더라도 본인이 직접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 의해 해결을 하려고 한다면 힘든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본인이 직접 잘 해결하게 된다면 무난히 지나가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겪게 되면서 새로운 행운이 본인에게 다가오게 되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당장은 아니지만 이후에 큰 운이 다가오겠습니다.
충동적으로 투자 등을 하지 마시고 새롭게 일을 추진하고자 하실 때에는 잘 알아보시고 일을 추진하시길 바랍니다. 직업을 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 또는 자격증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운이 들어와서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살아가시면서 현금을 지니고 있기보다는 부동산이나 또는 증권 등을 소유하고 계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또한 부모나 형제의 도움보다는 자수성가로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으며 살아가시면서 동료 또는 주변의 선배와 인맥을 잘 쌓으시고 도움을 받을 일이 생기겠습니다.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부모나 형제의 도움을 거의 받지를 못하고 스스로 자수성가하는 분이 많겠네요. 서비스직이나 창조적인 일을 하시게 되면 본인의 많은 능력을 또한 발휘하게 되겠습니다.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어, 건강면에서 보면 체질적으로는 건강하신 편이며 어떤 환경이든 잘 적응을 해 나간답니다. 예민한 성격에 위가 늘, 어, 좀 약한 편이며 비대하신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간장 또는 신장 등이 약하고 가슴 질환이 생길 수가 있으니 휴식을 많이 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예민한 성격에 신경 쪽과 소화기 계통으로도 크게 좋지가 않을 수가 있으니 항상 조심하시고 술은 많이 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에 건강운이 크게 좋지가 않으니 운전하시는 분들도 조심하시고 평소에 건강관리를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애정면에서 보면은, 어, 연인이신 분들 상대방에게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수가 있는데 의존심이 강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연인이신 분들, 어, 이달에는 좋은 만남 이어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고 출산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이달에는 현재 연인과 대등한 관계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 한쪽 상대방이 운이 잘 풀려 출세의 운이 오기도 하면서 많이 바빠지겠습니다. 서로 연인끼리는 좋은 마음이지만 주변에서 방해를 하는 사람도 생겨날 수가 있으니 본인이 정말 마음에 드시고 결혼을 생각하신다면 놓치지 마시고 이달에 고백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서로 불만이 있거나 장애물 등이 있는 것들을 대화로 풀어나가신다면 잘 이겨내시고 믿음이 서로 더욱 강해지게 되겠습니다. 혼자이신 분들은 본인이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만날 운이 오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상대방이 나타나면 기다리지 마시고 본인이 먼저 다가가서 대화를 나눠보세요. 모임이나 친구들 간의 만남 등에서 만남의 기회는 주어지겠으니 적극적으로 참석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상대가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을 때는 정에 휩쓸리지 마시고 미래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행동을 분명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상대가 나타나시면 부드러운 면을 보여주며 다가가 보세요. 물병자리이신 분들은 가능하면 삼십삼 세 이후에 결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